06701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ECS입니다. ECS, 는 Enterprise Communication Solutions 사업의 오랜 경험을 기반으로 고객 성공 영역과 디지털 workplace 영역을 주사업으로 하고 있음. 고객 성공 영역은 기존의 컨택센터 인프라, 고객 경험, 상담사 경험, ROI, 관리, sales slash 마케팅, 자동화, compliance 부문으로 구성됨. 디지털 workplace 영역은 디지털 워크와 영상회의 부문으로 구성되며 재택 및 원격 근무, 협업 지원, 원격 교육 등의 사업을 영위함. 기업 개요 대시 1999년 10월 설립되었으며 기술보증기금으로부터 기술보증 벤처기업 인증 획득, 2007년 12월 코스닥 시장에 상장됨. 대시 교체 및 업그레이드 주기 단축, IP 기반 증가 및 관공서의 컨택센터 수요 확대 등 우호적인 영업환경 조성으로 입지 향상에 노력. 대시 사업 부문은 컨택센터, 옴니채널 등의 고객 성공 사업 부문, IPT, 영상회의 등의 디지털 workplace 부문, 유지보수 등의 이타세스 사업 부문 등으로 구분됨. 재무 대시 재택근무 축소로 디지털 workplace 구축 수주가 감소하였으나 컨택센터 및 클라우드 서비스 부문의 수주 증가와 유지보수 수주 증가로 전년 동기 대비 매출 규모 확대. 대시 매출 증가에 따른 판관비 부담 완화에도 원가 구조 저하로 전년 동기 대비 영업이익률 하락, 영업수지 저하로 법인세 비용 감소에도 순이익률 역시 하락. 대시 workplace 구축 수주 회복은 제한적일 것으로 예상되나 컨택센터 고도화 및 업그레이드 수요 지속으로 매출 성장세 이어갈 전망. 2023년 1월 6일 기준 장마감 ECS의 시가총액은 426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ECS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1363위입니다. ECS의 상장 주식수는 1229만 4천 주입니다. ECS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ECS의 PER은 8.62배이고 추정 PER은 N/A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14.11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12.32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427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4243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1.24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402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0.81배, 4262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4.33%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의 N/A이며 목표 주가는 N/A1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35번지억 원, 48억 원, 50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39번지억 원, 49억 원, 52억 원입니다. ECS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42번지 89%이고 유보율은 664.46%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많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회사의 자금이 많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289.97이며 전일 대비해서 25.32 더하기 1.12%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688.94이며 전일 대비해서 9.02 더하기 1.33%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ECS의 2023년 1월 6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3,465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3,390원보다 75원만큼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3,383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5일 평균보다 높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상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ECS의 종가는 3,465원이며 주가가 ECS의 20일 이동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ECS의 종가는 3,465원이며 주가가 ECS의 241 이동평균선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보면 장기 이평선인 121선과 241선과 481선이 역배열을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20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97%입니다. 금일 ECS는 거래량 87,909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300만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30,538주, 미래에셋증권에서 23,855주, 한국증권에서 6,388주, NH투자증권에서 5,395주, 삼성에서 4,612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미래에셋증권에서 16,393주, 삼성에서 13,343주, 키움증권에서 11,898주, 신한금융투자에서 1,643주, NH투자증권에서 9,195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5일간 외국인은 32,107주만큼 순매수를 하였으며 기관은 200주만큼 순매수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ECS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